안녕하세요, 흰까마귀입니다. 엄청난 화제의 영화 칸 영화제 황금 종려상에 빛나는 영화 기생충. 오늘은 기생충에 나온 여러가지 상징들에 대해 해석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영화 기생충에 대한 스포일러가 가득합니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석은 하류층에게는 돌에 불과하지만 상류층에게는 값비싼 장식품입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에 따라 완전히 다른 의미를 가진 물건이죠. 기우에게 있어 수석은 암행어사의 마패와도 같습니다. 마치 임금의 힘을 빌린 암행어사처럼 기우는 수석으로 그의 친구 민혁의 힘을 빌리는 것이죠. 그래서 소변을 보는 남자에게 대항할 때 수석을 들고 갑니다. 수석이 없었던 때의 기우는 소변 보는 남자에게 어떠한 대응도 하지 않았음을 생각해보면 수석의 의미를 짐작할 수 있죠. 또 수해를 입은 집에서 기우가 유일하게 가지고 나온 것도 수석입니다. 하지만 하류층인 기택은 기우가 왜 수석을 가져왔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기택에게 있어 수석은 그저 돌일 뿐이니까요. 하지만 상류층이 되고 싶은 기우에게 수석은 집에서 유일하게 가치 있는 물건입니다. 절대 버릴 수 없는 물건이죠. 기우에게는 수석이 상류층으로 가기 위한 티켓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래서 수석을 꺼내며 기우는 다혜에게 묻습니다. 내가 이곳에 어울리냐고. 상류층에 어울리는 인간이 되기 위해 기우는 살인을 실행하려 하지만 황당하게도 자신이 믿고 있던 수석의 머리를 찍히고 맙니다. 생각해보면 이건 일종의 비유죠. 영화 태양은 가득히의 리플리를 떠올려 볼까요? 리플리는 거짓으로 필립 행세를 하지만 그것이 결국 자신의 파멸을 불러옵니다. 기우는 리플리처럼 그의 친구 민혁을 카피합니다. 그리고 기우와 민혁을 이어준 유일한 증표가 바로 수석인 것이죠. 그런 면에서 수석은 상류층에 합류하기 위한 기우의 거짓말, 사기, 허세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그 거짓과 허세는 기우 자신의 파멸을 불러와요. 기우가 수석의 머리를 얻어맞는 것은 바로 그 때문입니다. 결국 사건이 정리되고 기우는 수석을 냇가에 놔둡니다. 그리고 기우는 깨닫죠. 결국 그 수석이 하류층인 자신에겐 수많은 돌과 다를 게 없다는 것을요. 기택의 가족에게서 나는 냄새는 더러워서 나는 냄새가 아닙니다. 박 사장이 말한 것을 그대로 가져오면 그건 마치 삶은 행주 같은 냄새. 행주를 삶았다면 분명 더럽지는 않았겠죠. 하지만 행주가 아무리 깨끗하다고 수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기택의 가족에게는 아무리 깨끗하게 차려입어도 지워지지 않는 냄새가 있는 것이죠. 아무리 겉모습을 꾸며도 이들의 냄새를 상류층은 금방 알아냅니다. 당신 냄새난다 라는 말을 다른 사람에게 쉽게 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겉을 치장하는 것은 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냄새는 그렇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고 또 익숙해지면 자신에게서 그런 냄새가 난다는 사실조차 인식할 수 없으니까요. 그런 만큼 냄새라는 말에는 치명적인 공격성이 있습니다. 박 사장은 이 냄새에서 지하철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연교는 이 냄새가 뭔지조차 잘 몰라요. 그녀는 지하철을 탄 지 너무 오래되었다고 말하죠.
기택에게 냄새는 열등감의 원인이자 존재가치의 부정입니다. 인간으로서의 모멸감을 느끼는 매개체가 바로 냄새죠. 사람이 죽어가는 긴박한 순간에도 그 잔인함보다는 냄새를 못 견디고 코에 손을 가져가는 박 사장의 모습에 기택은 분노합니다. 박 사장은 냄새로 자신과 다른 하층민을 구별하는 것이고 이들을 동류의 인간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기정이 죽어가는 순간에도 박 사장은 전혀 관심이 없어요. 보통 이런 경우라면 아무리 급해도 자신의 아들만 구할 것이 아니라 기정도 같이 업고 뛰었어야 하는 거 아닐까요? 하지만 박 사장이 그러지 않은 이유는 박 사장에게 기택의 가족은 이미 인간 이하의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걸 깨달은 기택은 그동안 박 사장에게 쌓여온 분노를 폭발하게 되는 것이죠. 계획을 세우고 그 때문에 가장 좌절을 많이 했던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기택입니다. 기택은 대만 카스테라 사업을 비롯해 여러 일을 전전했음을 알 수 있죠. 하지만 그의 계획은 항상 틀어졌고 그로 인해 좌절했을 겁니다. 실패가 거듭되고 결국 바닥으로 떨어져 가장이면서도 가정에 아무것도 책임지지 못하는 무능력한 사람. 그게 기택의 실체입니다. 사업을 새로 시작할 돈도 가정을 이끌고 나갈 계획도 없는 그는 이미 가장의 역할을 상실하였습니다. 그런 그가 과외 면접을 보는 기우에게 말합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그렇습니다. 영화에서의 계획이라는 것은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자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욕망을 뜻합니다. 기우가 계획을 세우는 순간 가장의 위치는 기택에서 기우로 넘어갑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실행해서 가족들은 박 사장의 집에 전원 취업하게 되죠. 하지만 그 계획이 중간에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맞이합니다. 바로 가정부 문광의 존재 때문이죠. 기택은 계획이 있으니 걱정하지 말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택에게 계획이 있었을까요? 기택의 계획은 항상 실패했고 그로 인해 가장의 역할을 이미 포기해버린 사람입니다. 기택은 자신이 계획이 없음을 고백하고 기우에게 계획을 세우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계획을 해봤자 계획대로 되지 않는다고 말하죠. 이것은 기우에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예전으로 돌아가자고 하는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가족을 살릴 계획이 틀어진 기우는 아버지에게 미안해하고 아버지의 조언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하지만 계획은 실패했고 오히려 자신이 당하게 되며 모든 것이 틀어집니다. 차라리 부부를 살해하려는 계획이 없었다면 근세는 벙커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을 텐데요. 기우의 계획이 틀어지면서 아버지는 살인자가 되었고 동생은 죽었고 자신과 어머니는 사기가 발각되어 집행유예를 받고 예전의 삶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기우는 아버지를 구할 계획을 세워요. 관객들은 모두 알고 있습니다. 그 계획이 절대 불가능한 계획이라는 것을요. 하지만 기우는 계획을 절대 포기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획을 포기하는 순간 아버지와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계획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는 꿈도 희망도 없는 절망적인 엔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품에서는 대놓고 상승과 하강의 이미지를 보여줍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빈번하게 보여지는 것이 바로 계단이죠. 신분이 올라갈 때는 계단을 오르고 본래의 지위로 돌아올 때는 계단을 내려갑니다. 영화에 계속 나오는 계단은 계층을 나누는 수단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내쫓기듯 도망 나온 기택, 기우, 기정은 끝없이 밑을 향합니다. 기우가 무수한 계단을 내려가다 말고 멈칫했던 것은 박 사장 집에 기생하며 상류층을 꿈꿨던 자신들의 현실을 자각했기 때문입니다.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절망. 기우는 그런 절망을 느낀 것이죠. 기택의 가족은 유독 네 다리로 기어다니는 장면이 많이 나옵니다. 감독은 이러한 모습을 통해 이들을 벌레처럼 묘사한 것이죠. 구석이나 탁자 밑, 보이지 않는 어딘가에 숨어있는 바퀴벌레. 기택의 가족이 박 사장의 집에서 술판을 벌일 때 충숙의 바퀴벌레 이야기에 기택이 욱하는 것은 일종의 팩트 폭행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박 사장의 집에서 마음껏 즐기며 상류층이 된 듯 즐기고 있지만 사실 그들도 자신의 위치를 자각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박 사장 부부가 소파에서 잠든 틈을 타 빠져나갈 때 문을 향해 기어가는 그들의 모습은 영락없는 바퀴벌레입니다. 그런 기택이 결말부에서는 정말 바퀴벌레가 되어버립니다. 자다가 물 마시러 주방불을 켜면 후다닥 숨기 바쁜 바퀴벌레처럼 기택은 음식을 먹기 위해 목숨을 걸고 부엌으로 향합니다. 너무 슬프고도 무서운 결말이죠. 기정은 기택의 가족 중에서 가장 독특한 존재입니다. 기택의 가족 대부분이 박사장 가족에게 복종하는 듯한 모습을 보이지만 기정은 오히려 그들을 손바닥 위에 올려놓은 듯 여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기우 또한 기정이 박사장의 집에서 오래 살고 있는 사람처럼 잘 어울린다고 말하죠. 여기서 우리는 기정이 상류층에 가까운 존재, 즉 용이 되지 못한 이무기 같은 존재가 아닐까 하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기택의 가족이 박사장 집 거실에서 술을 마실 때 유일하게 소파 위에 올라가 있는 사람도 기정입니다. 또한 수해를 입은 집에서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기택, 기우와 달리 집의 가장 높은 곳에서 담배를 피죠. 이 영화가 수직적인 이미지로 계급을 형상화했음을 떠올려보면 기정이 다른 가족과는 다른 더 높은 존재의 가능성을 가졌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기정은 죽어서도 바닥이 아닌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요. 기태의 가족 대부분이 생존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지만 기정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학은 가지 못했지만 미술, 즉 예술을 공부했던 사람이죠. 예술은 다른 동물들이 가지지 못한 인간 고유의 영역입니다. 그리고 유일하게 담배라는 기호식품을 즐기는 인물이죠. 또 안주인 줄 알고 씹었던 육포가 사실 개의 먹이라는 것을 알고 혐오감을 느끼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는 벌레같이 변한 가족들과는 달리 아직 인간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는 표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기택 가족 중 유일하게 박 사장의 집에서 씻는 행위를 하는 것도 기정입니다. 이를 하류층의 냄새를 지우는 것으로 생각하면 역시 다른 가족 구성원과 차이가 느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토샵으로 문서를 위조하는 등 가장 능력이 뛰어나며 현실을 파악하는 것도 가장 빠릅니다. 그래서 민혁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하며 멍청한 생각을 하는 기우에게 민혁 오빠는 이런 일을 겪지 않는다고 충고하죠. 또 자신들 때문에 잘린 운전기사를 걱정하는 기택에게 남 걱정하지 말고 우리나 걱정하라는 충고를 하는 것도 기정입니다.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놀랍게도 기정에겐 기택이나 기우와는 다른 또 다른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 계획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화장실에 꽁쳐놓은 돈이죠. 그녀는 하류층을 탈출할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그런 적은 돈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즉 그녀도 계획은 있지만 현실에 부딪혀 돌파구를 찾지 못한 것이죠. 다송은 초등학교 1학년 때 귀신을 보는데 사실 그것은 문광의 남편 근세였습니다. 어려서 상류층만을 경험한 다송은 하류층의 사람에 대해서 전혀 아는 바가 없습니다. 즉 근세는 다송에게 사람이 아닌 무언가였으며 존재하면서도 존재하지 않는 귀신 같은 존재였던 것입니다. 만약 어린 다송이 아니라 박사장 부부가 근세를 봤다면 귀신이 아니라 침입자로 판단했겠죠. 하지만 다송은 너무 어려서 근세 같은 존재를 처음 봤으니 자신과 같은 존재, 즉 인간이라는 생각조차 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근세의 모습은 다송에게 분명히 끔찍하게 보였겠죠. 이런 종류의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어린 다송은 상상조차 못해봤을 테니까요. 기택 가족의 막내 기정과 대치되는 것은 다름 아닌 다송입니다. 쉽게 지나칠 수 있지만 다송은 박사장 가족 중에서 유일하게 위험을 감지하고 가족을 지키는 능력을 보이는 인물입니다. 박사장 집에 기생하고 있는 근세, 즉 위협이 되는 존재를 가장 먼저 발견했죠. 그리고 발작을 함으로써 그 위험성을 가족들에게 알렸습니다. 또한 근세의 몽타주를 그리지만 엄마는 그걸 다송의 자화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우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가 어떻게 어린아이의 시각을 이해하겠냐는 것은 의외로 정확한 이야기였던 것입니다. 다송은 기택과 충숙에게 동일한 냄새가 난다는 것을 발견한 유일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가족들을 지키기 위해 스스로 인디언이 되죠. 이런 인디언 코스프레는 놀랍게도 기택 가족의 정체를 밝혀낼 뻔했습니다. 다송의 생일에 캠핑을 갔다가 돌아오는 것은 사냥으로 치면 덫을 놓은 것 같은 느낌이죠. 다송이 의도한 것은 아니지만요. 여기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다송이 정원에 인디언 텐트를 치고 박사장의 집을 감시하는 역할을 한 것이죠. 그리고 그런 아들이 걱정된 박사장 부부는 거실에서 다송을 지켜봅니다. 아시다시피 이때 기택, 기우, 기정은 모두 거실 테이블 밑에 있었습니다. 만약 박사장 부부가 엉뚱한 짓을 하지 않고 불을 켜놓았다면 기택 가족을 발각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겠죠.
하지만 박 사장 부부는 엉뚱하게도 이 중대한 찬스를 날려버립니다. 심지어 기택이 거실을 빠져나갈 때 다송은 박 사장에게 무전을 합니다. 잘 지켜보고 있는지 확인이라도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박 사장은 기택을 발견하지 못합니다. 영화 내내 엉뚱하게 보였던 다송의 인디언 코스프레는 기택 가족을 발견해서 파국을 막을 수 있었던 중요한 방어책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많은 신호를 하나도 감지하지 못한 다른 가족들 때문에 실패하고 말지만요. 게다가 다송은 자신과 대치되는 기정에게 완전히 제압당했습니다. 기정은 다송이 스킨십을 받지 못하고 자라온 것을 쉽게 알아차리고 스킨십을 통해 다송을 자신의 손바닥 위에 두었습니다. 그래서 다송은 기정을 매우 따르게 되죠. 기정의 존재가 아니었다면 다송은 기택 가족을 물리쳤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생각해보면 애초에 다송은 인디언 코스프레로 가족을 지킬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다송은 미국에서 직배송된 인디언 놀이 제품을 배송받은 것이죠. 이게 얼마나 아이러니한지 생각해볼까요? 일제시대에 한국을 침략한 일본인이 한국의 전통 무사복을 판다면 어떨까요? 그런데 그 옷을 다른 나라 사람이 입고 가족을 지키겠다고 하면 그처럼 황당한 상황이 없겠죠. 인디언들은 유럽에서 온 침입자들을 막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인디언 코스프레는 다송이 결국 가족을 지키지 못할 운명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가족의 방어체계 역할을 하던 다송은 정원에서 집을 바라보게 됩니다. 거기서 몇 년간이나 계속되었을 모스부호를 처음 발견합니다. 박 사장의 가족 중 아무도 발견하지 못한 전등의 깜빡임을 모스부호로 받아들이고 해석한 다송은 역시나 뛰어난 방어체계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모스부호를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죠. 너무 어려서 해석을 잘못한 것인지 혹은 너무 다급하게 모스부호를 누른 근세 때문에 해석을 잘못한 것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어찌되었든 이는 명백하게 계층 간의 단절된 소통을 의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떠나서 다송이 제대로 해석을 했다면 과연 뭘 할 수 있었을까요? 자신의 집에 하류층이 있다는 사실, 아니 하류층 자체가 뭔지 몰라서 그 존재가 귀신이라고 생각한 다송이 하류층의 근세를 구할 방법은 애시당초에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기택의 가족은 반지하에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근세는 지하에 살고 있죠. 반지하는 묘한 공간입니다. 지하이기는 하지만 반은 지상에 걸쳐진 창문이 뚫려 있어 밖을 볼 수 있는 공간이죠. 완전한 지하라면 창문 따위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봤자 반지하는 비에 침수가 되죠. 다송의 인디언 텐트만도 못한 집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낮은 곳이 나옵니다. 지하 벙커죠. 지하의 벙커는 말 그대로 생존만을 위한 공간입니다. 인간의 삶을 살 수 없어요.
재미있는 것은 기택이 근세에게 어떻게 이런 곳에서 살았냐고 묻는 부분입니다. 분명 반지하의 주택은 지하의 벙커보다는 훨씬 나은 공간이죠. 반지하에서 기택은 최소한 인간이었습니다. 거짓말로 운전기사가 되었을지언정 맥주를 마시고 가족과 대화를 하는 인간의 삶을 누렸습니다. 반지하는 지상으로 나갈 수 있다는 희망과 더 깊은 지하로 들어갈지도 모른다는 공포가 존재하는 곳입니다. 기택은 최후에 스스로 지하 벙커를 향합니다. 살 수 있는 방법이 그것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결국 인간이길 포기한 삶, 즉 기생충이 된 것입니다. 이를 반지하와 지하라는 공간의 차이에서 더욱 처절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기택과 문광의 남편 근세는 모두 대만 카스테라의 실패로 삶이 무너졌습니다. 한국에서 회사를 퇴직하거나 실직한 가장들이 자영업을 시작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편의점이나 치킨 체인점 같은 것들이죠. 그 중에서 소자본에 속하는 것이 바로 대만 카스테라입니다. 하지만 그 많던 대만 카스테라 체인점은 유행처럼 생겨났다가 사라져버렸죠. 그 많은 자영업자들은 대만 카스테라를 접고 어떻게 되었을까요? 대만 카스테라라는 소재는 그야말로 한국의 슬픈 단면을 상징적으로 드러낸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대만 카스테라 가게들을 더 빨리 망가뜨린 것은 다름 아닌 언론입니다. 대만 카스테라에 대한 자극적인 보도로 사람들이 발길을 끊었죠. 그리고 이렇게 사업을 실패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시스템도 우리나라엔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다. 한번 사업에 실패하면 나락으로 떨어져야 하는 서민의 삶. 이것이 현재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보통 사람들의 비애인 것이죠. 이를 잃고 어쩔 수 없이 시작한 자영업에 마지막 희망을 걸어야 하는 사람들에게 한 번의 실패는 곧 삶의 추락을 의미합니다. 대만 카스테라는 아주 짧게 언급되지만 현재의 대한민국을 돌아보게 만들죠. 박 사장은 기택에 사랑하시죠? 라는 질문에 불쾌해합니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아, 네, 사랑하죠 하고 쉽게 넘겨버릴 질문에 왜 이렇게 민감할까요? 사랑은 인간의 깊은 감정이고 그러한 감정에 간섭하는 것은 비슷한 류의 사람, 그 중에서도 가까운 사람이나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박 사장과 기택은 물리적으로 가깝지만 사실은 엄청난 간극이 있는 것이죠. 박 사장이 이 질문에 민감한 것은 아내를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박 사장은 기택이 이 질문을 했을 때 자신의 감정을 간섭한 것처럼 느낀 겁니다. 사랑을 하건 말건 너 따위에게 그런 말을 할 이유가 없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생각은 박 사장이 기택을 분명한 하위 계층으로 놓고 있기 때문에 건방지다고 느낀 것이죠. 사실 이것이 선을 넘는다는 것을 기택은 알고 있습니다. 기택이 박 사장에게 이 질문을 처음 한 것은 가정부로 자신의 아내를 연결시키고 거짓말을 할 때입니다. 이때 기택은 계속 실수를 하죠. 잘하던 운전도 집중력이 흐려져 제대로 하지 못하고 앞을 제대로 보면서 운전하지도 않습니다. 다소 흥분한 상태로 거짓말을 하는 기택이 흥분해서 실수로 선을 넘은 것이죠.
하지만 두 번째로 같은 질문을 했을 때 기택은 분명한 적의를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조롱하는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그래서 박 사장은 이것도 일의 연장이라며 상하관계를 명확히 구분하려고 합니다. 이러한 둘의 갈등은 후에 기택의 분노를 끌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민혁은 기우에게 과외를 소개시켜주며 다혜와 자신은 진지하다고 말합니다. 후에 기우도 같은 이야기를 하죠. 왜 그럴까요? 다혜는 다송에 비해 분명 소외받은 존재입니다. 짜파구리를 먹으라고 권하지도 않는 연규에게 관심을 요구하고 자신에 비해 과한 관심을 받는 동생을 관심종자라며 깎아내립니다. 아마 그녀는 민혁에게도 기우에게도 똑같이 대했을 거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과외 선생인 민혁과 기우에게 사랑을 요구하며 끝없는 관심을 갈구합니다. 기우는 아마 그것을 어렴풋이 알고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니 다혜의 일기장을 훔쳐보며 그녀에 대해 더 알아내려고 하는 것일지도 모르죠. 다혜는 다른 것에는 아무 관심이 없고 자신을 사랑해줄 무언가를 찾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작 다혜 자신은 동생이 귀신을 본 이후 트라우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있는데 그걸 알아차리지 못합니다. 자신의 가족이 침투해 들어온 기택의 가족에게도 아무 관심이 없고 기우를 의심조차 하지 않습니다. 다혜는 침대 밑에 기우를 발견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짜파구리를 왜 자신에게 권하지 않았는지 엄마에게 따지다가 기우를 발견하지 못하죠. 침입자를 경계해온 다송과 전혀 딴판입니다. 어찌 보면 관심과 사랑에 목말라 중요한 것은 보지 못한 인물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영화에 나온 짜파구리는 일반적인 짜파구리와는 다릅니다. 소고기를 넣은 짜파구리, 이는 어울리지 않을 것 같은 셋의 결합을 의미합니다. 한 그릇 안에 들어가 있는 짜파게티, 너구리, 소고기의 조합은 보통의 요리에서는 찾기 힘든 조합이죠. 라면 쉽게 알 수 있듯이 식사를 가장 싸게 해결할 수 있는 인스턴트 식량입니다. 반면 소고기는 최상의 요리 재료고요. 소고기를 넣은 짜파구리가 한 그릇에 담겨진 것은 기택가족, 문광가족, 박사장 가족이 한 집에서 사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박사장의 집에서 우아하게 보였던 문광은 박사장의 집을 떠나자마자 초췌하게 변해버립니다. 심지어 누군가에게 얻어맞은 것처럼 보이기도 해요. 이는 숙주의 곁을 떠난 기생충 그 자체를 표현한 것입니다. 문광은 결국 돌아왔고 기택 가족과 싸웁니다. 박사장 집에 기생할 자리를 놓고 싸우는 거죠. 그 과정에서 문광은 결국 죽음을 맞이합니다. 다만 이상하게도 문광은 죽어가며 자신을 죽게 만든 충숙을 참 착한 언니라고 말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녀는 사실 충숙에게 동질감을 느낀 것입니다. 같은 처지의 사람, 어쩌면 이해하고 친구가 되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둘은 가정부라는 하나의 자리를 놓고 다투었기 때문에 결코 친구가 될 수 없습니다. 어쩌면 문광은 충숙에게 자신을 투영한 것은 아닐까요? 서민으로서의 동질감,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애썼던 사람. 문광은 충숙, 그녀 자신의 인생에 안타까움을 느낀 것이죠. 그러니 자신과 비슷한 처지의 충숙이 착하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렇게 기생충에 대한 상징을 알아보았습니다. 사실 봉준호 감독은 영화의 해석을 딱 하나로 정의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관객이 영화를 보고 느끼는 감정이나 해석은 단 하나만 존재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이러한 상징과 해석을 생각하며 의견을 나누는 것도 영화를 즐기는 방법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어떻게 느끼셨나요? 같이 의견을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흰까마귀였습니다. 감사합니다.